안녕하세요, 네러티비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뉴타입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. GM 모형에서 나오는, 이게 좀 약간 크거든요. 일 대 칠십이, 일 대 백이 아니에요. 일요 솔라리디안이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오, 오느라 조금 조금 시간 걸려 가지고 우선은 좀 하느라고, 제가 원래는 decaling까지 하는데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이 좀 많아 가지고 급하게 하느라고 약간 decaling을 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또 오는 게 뉴타입에서 또 협찬을 해주신 게 명장전 뭐 썬데이 하비 휴머노이드 소요자라는 이 제품도 지금 오고 있으니까 하루 이틀 내에 도착할 것 같아요. 그것도 좀 빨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래서 이렇게 변명을 하자면은, 그래서 decaling 못하고 그냥 우선 가조립만 해가지고 우선은 완전히 이렇게 했다는 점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산 도도 모형의 알 이백 그 이프리트가 또 있어요. 요거는 알 이백이라서 좀 싸면서 괜찮은 것 같아서, 아, 우주세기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관심이 있어서 하나 이렇게 샀는데 그것까지 와버려서 지금 좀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들이 있, 있다 보니까 좀 그랬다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언박싱도 못하고 바로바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기는 진짜 저 일 대 칠십이라 상당히 생각보다 볼륨이 되게 큽니다. 사자비를 놓고 봤을 때 한 거의 비슷하게 요 정도로 이렇게 같은 위치에 제가 들고 했을 때는 한 요 정도 됐다는 점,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등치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 이 장단점이 좀 있기는 해가지고 처음에는 좀 했을 때 아이씨 뭐지 했는데 만들고 나니까 어우씨 생각보다 늘씬늘씬하고 커가지고 진짜 괜찮더라고요. 뭐 이런 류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 그거 하시면은 또 구입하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 설명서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좀 깔끔하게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나쁘지 않은 그런 깔끔한 설명서가 됐습니다. 뒤에 이제 데칼 가이드도 있기 때문에 decaling에 대한 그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중국제 제품답게 뭔가 빼쭉빼쭉 하면서 무기들이 엄청 많습니다. 방패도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, 그 다음에 뒤에 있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은 이게 칼, 칼이 우선은 이렇게 두 자루가 있습니다. 두 자루가 있으면서 이게 이제 합체, 합체되면은 거대 검인데 요거까지도 이렇게 만들어 줘 가지고 하면은 진짜 거대 검이 이렇게 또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그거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조인트 같은 경우는 요런 거를 이렇게 딱 끼워 가지고 이렇게 뒤에 하면은 대검을 뒤에 이제 지니고 있는 그런 것도 가능해지니까 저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, 그리고 우선은 무장은 이렇게 빔 라이플, 빔 샤벨은 그냥 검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조형을 했을 때는 그 중국제답게 빨간 거에다가 저 샤프샤프하게 그런 식으로 좀 해놓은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뭐 크게 뭐 나쁘진 않은데, 이 제품은 제가 언박싱을 못해서 죄송하게 드리는데, 그런데 거의 대부분 이 메탈 프레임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발 같은 경우도 여기 나와 있죠. 요거 메탈, 메탈들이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. 요것도 메탈, 메탈, 메탈이고요. 거의 대부분의 그것들은 메탈이기 때문에 묵직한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줍니다. 그래서 자립하거나 뭐 할 때는 뭐 물론 프로펠러 탱크가 여기 되게 길기 때문에 그거에 의지해서 작업해도 되고, 어, 이렇게 스탠드가 있는 상황에서 이거 액션 베이스가 또 요런, 요런 방식으로 또 할 수 있게 또 투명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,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여기 옆에 있는 요거가 각자 분해되면서 그래서 뭔가 뉴타입식으로 뭔가 이렇게 날아가서 자동으로 해가지고 요런 방식의 그런 거를 꾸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, 되겠어요. 전체적인 느낌은 뭐 이렇습니다. 우선은 이 가동을 보시면은 가동, 머리는 생각보다는 뭐 목 자체는 안 움직이는데 얘 자체의 가동성이 너무 좋아서 뭐 나쁘지 않게 움직이면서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요 부분은, 요 부분은 움직임이 없고 단지 요것만 이렇게 움직인다. 그냥 요, 여기 있는 조인트로만 그냥 움직이기 때문에, 폼으로 된 조인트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가동성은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요런 것 때문에 조금 가동성의 제약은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가동을 보시면은 팔, 그리고 어깨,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그 자기가 원하는 가동까지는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. 팔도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올라가, 올라가기 때문에 또 괜찮고, 어, 여기 허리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저기 그 뭐야 발바토스 같은 그런 느낌, 그래가지고 뭐 앞 이렇게 움직이는 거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원하는 대로 그 가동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다 움직입니다. 그리고 제일 특이한 게 요 스커트 부분인데요. 스커트 부분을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동시에 다 같이 움직입니다. 얘 자체가. 그리고 앞뒤로 하는 것도 그냥 동시에 그 움직입니다. 따로 가동은 아니에요, 스커트가. 그리고 여기 다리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움직임에 있어서 크게 이게 제약이 많을 것 같지만은 그렇게 큰 제약은 안 돼요. 할 때 오히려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도 되면서 괜찮으면서 제약도 없이 그냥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잘 움직이는 것들. 그리고 요 발, 발 같은 경우는 요게 좀 많이 좀 뻑뻑한데 그래도 이 뻑뻑함이 좀 고정성이 좋아 가지고 설 때, 자립할 때 조금 좀 편안한 그런 가동들을 보여주니까 그렇게 크게 뭐 뻑뻑한 느낌은 아니에요. 이 뻑뻑함은 그냥 우리 메탈 프레임의 그런 뻑뻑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여기 보시면은 프로펠러 탱크, 요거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냥 자력적으로 해가지고 요런 거, 그리고 여기 있는 요런 것들도 움직이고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뭐 어떻게 보면은 그거죠. 등찜에 있는 캐논, 이렇게 좀 무게에 의해서 살짝 좀 빠짐이 살짝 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서 요것도 뭐 디귿자 형태로 자기가 움직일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뭐 암들은 엄-, 내가 원하는 느낌의 이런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크게 가동 쪽에서는 뭐 무리함이 없다라고 좀 생각보다, 생각보다 무리함, 무리한 가동 그런 것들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좀 아쉬운 것들인데 얘 자체 내에서는 딱히 뭐 움직임은 크게 없어요. 그냥 단지 뭔가 좀 하는데 차라리 그냥 이거를 끼우는 편이 오히려 더 방패, 양쪽으로 방패를 하는 편이 좀 더 낫고, 방패의 기믹은 요거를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동시에 가동의 이런 기믹이 이렇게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도 뭐 빼가지고 특정한 기믹은 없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것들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. 그 요 조인트는 요거를 빼면은 빼면은 근데 요거 빼는 게 살짝 좀 힘들긴 해요. 이런 것들이 좀 그래서 그런 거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. 오히려 왕창 다는 것보다 이렇게 뺀 편이 오히려 더 깔끔하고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가동이나 뭐 이런 큰, 큼지막한 게 이게 괜찮긴 한데 그래도 이 제품은 좀 중국제답게 좀 장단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장단점, 특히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 단점부터 먼저 말씀을 좀 해드릴게요. 그러면은 이 단점 중에서 제일 있는 게 이제 조립시 유의사항. 물론 이게 리뷰용 샘플이라 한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완성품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뭐 그 정도로 이렇게 뭐가 심각한 오류가 있어서 뭐 그렇다 뭐 그런 것들은 뭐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우선 머리 쪽에 좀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좀 잘 떨어진다, 이런 것도 있어요. 한쪽은 그래도 뭐 괜찮은데 연, 여타 중국제가 그렇듯 한쪽이 잘 붙으면 한쪽이 좀 헐렁한 그런 것들을 보여줍니다. 전형적인 중국 제품의 그거죠.
그리고 요 보시면은 이거는 좀 이렇게 되는 거는 좀 본드 같은 거가 조금 필요하고, 또 하나 여기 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여기, 아, 보이실라나? 안 보이겠구나. 어, 약간 허옇게 뜬 게 보이시죠? 요렇게. 그런 것들이 뭐냐면은 얘네들이 요런 빼쭉빼쭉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건드렸다가 요렇게 좀 나도 모르게 저거에 살짝 건드려서 그게 살짝 휘어져서 약간 허옇게 뜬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조심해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뭐 이렇게 끼우는 거는 크게 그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말씀드릴 때는 손가락이 좀 많이 좀 아픕니다. 그건 좀 있고요. 솔직히 중국제의 메탈 프레임 그 제품을 했을 때 생각보다 조립감들이 상당히 좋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살짝 좀 아쉬운 그런 조립감들을 좀 보여줬어요. 그렇다고 뭐 아예 안 들어가거나 그런 거는 크게 없었는데, 특히 뭐가 제일 빡세냐, 요런 것들 있잖아요. 여기 요런 것들, 요게 폼 종류거든요. 요, 요거 집어넣을 때 되게 힘듭니다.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리 쪽에 있는 고관절 쪽 집어넣는 것도, 이거 집어넣는 것도 요거 있잖아요. 요거 요거 있는 게 요것도 되게 힘듭니다. 그것도 힘들고요. 이런 폼 쪽에 해가지고 끼워 넣는 것들이 되게 되게 좀 그래요. 단지 좀 이게 손가락 좀 해가지고 힘 좀 줘야 될 뿐이지 크게 그거 한 건 없고요. 깎아내거나 그런 건 없고, 이렇게 다리 같은 건 있는데 설명서에 불친절함이 약간 좀 있거든요. 요거는 요런 거보다는 요거를 살짝 구부리는 편이 어, 요 씨 나인을 끼우는데 좀 편하다는 거, 그냥 일자리보다는 그런 것들이 있고, 그 외에는 크게 없고, 여기 있는 곱하기 이 요런 거가 좀 누락돼 있어서 두 개 두 개라는 거를 또 알아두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거 프로펠러 탱크 그거 할 때 이게 여기에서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일로 가야 돼요. 이게 반대됐어요. 요게 먼저고 그 다음에 요거예요. 그러니까 근데 요 제이사가 뭔가 살짝 좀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까 했는데, 이게 잘 떨어진다면은 여기 있는 최대한 완전히 없애서 이렇게 끼우면은 크게 뭐 이렇게 뭐 떨어지거나 그건 없어요. 저도 처음에는 요거 써놓은 게 어, 이게 좀 그럴까 했는데 게이트도 완전히 한 다음에 그 끼우니까 탈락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었다라는 거, 그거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뭐 만든 거는 크게 그런 건 없습니다. 그 없어요. 그러니까 폼 관련 위주에서 이렇게 메탈 쪽으로 끼우는 거, 요, 요 어깨나 다리 그쪽 부분은 진짜 엄청 손가락 무지하게 아플 겁니다. 그러니까 고로 외에는 크게 이게 힘든 거는 없으니까. 그리고 여기 그 총 끼우는 것도 보셨으면은 어깨에, 어깨에 요, 어깨에 요 부분을 떼어내면서 요 끝에 게 요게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제대로 끼우지 못해서 좀 그렇게 된 거예요. 요런 방식으로 끼워 넣습니다. 이렇게 끼워 넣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상당히 쓸, 어떻게 보면 참 쓸데없는 <laughs> 디테일인데 탄창이 있고 탄창용 <laughs> 유탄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런, 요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참 괜찮은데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쓸데없는 요런 <laughs> 디테일감들이 약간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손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은데 이게 그 뭐야 이게 좀 레진처럼 되어 있어요. 이게 레진 같이 이렇게. 그래서 되게 부드러운 그런 것들이 있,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부드러운 이런 것들이 있어서 요것도 요렇게 그 동그랗게 해가지고 끼워 넣으면 되는 방식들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단점을 말씀드렸는데 장점은 아 진짜 뭐 좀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지만은 중국제는 이렇게 만들고 나면은 상당히 이쁘다는 거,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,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사자비보다도 살짝 큰, 그래서 일 대 칠십이 개념에 맞춰 가지고 처음에 저도 만들 때 아씨 뭐 이러지 뭐 해가지고 이게 과연 이쁠까 했는데 다 만들고 나니까 어, 이 팔다리가 늘씬하면서 이게 이 자체 조형도 크다 보니까 어, 상당히 이거 좀 등치 있게 괜찮았다. 그래서 솔직히 제가 지금 이거 급해가지고 이거 데칼을 못했지만은 아 이거 데칼 해버리면 더 이쁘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바로 듭니다. 진짜 데칼을 제대로 못해서 여러분께 못 보여드렸던 점, 그게 되게 아쉬울 정도로, 아, 이런 부분, 이런 류는 약간 데칼을 해주면은 이 데칼도 양이 엄청나거든요. 이거 보세요. 거의, 거의 버카 수준, 버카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거 같은 거. 그 데칼을 해주면은 와, 이거는 진짜, 어, 되게 멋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이 제품 가격도 사만 구천 원이에요. 사만 구천 원에 이 정도 크기의 이 정도 제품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적으로도 뭐 나쁘지 않다. 어떤 면에서는 뭐 수집하고 싶으면은 한번 수집해도 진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만들면서 조금 뭐 손 아프고 하니까 다시 한번 욕, 욕지거리가 나왔는데 만들고 나니까 어, 이 쭉쭉 빵빵, 아, 이 늘씬한 이 제품이고 또 크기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, 진짜 이쁘다는 게 그렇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제품 지금 예약도 하고 하는데 댓글창에다가, 고정 댓글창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예약 걸어서 한번 구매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메탈 프레임에 사만 구천 원이면은 뭐 엄청 괜찮죠. 그리고 거기다가 일 대 백도 아니라 일 대 칠십이라 보시면 사제비보다 큰 그런 조형으로 보시면은 괜찮은 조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좀 커요.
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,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뉴타입에서 한번 이렇게 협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은 오늘 리뷰도 뭐 요렇게 뭐 언박싱이나, 요즘 언박싱을 못해서 그런데 언박싱 이런 거 떠나서 빨리빨리 조립해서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하는 점 좀 이해해 주시고, 그러면은 다음 제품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